열심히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살을 빼야 되기 때문이에요. 선생님이 저한테 살 빼라고 했습니다. 사 킬로그램요.
그럼 몇 킬로야?
닥쳐. 오, 미래도시. 한복을 입혔네, 가. 오, 오, 뭐지? 새로 나온 리프레시 자몽티?
응.
이거 들고 가면은 든든하겠죠? 이 추위에? 맛있겠다. 어, 따뜻해. 디카페인이요?
응, 둘 다. 삼백 원씩 추가되대.
맞아. 디카페인은 추가돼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어머, 맛있네. 이렇게. 어, 너무 맛있겠다, 선지. 우와. 어, 찐이야. 정말 맛있는데? 어머, 선지 무슨 일이야? 선지 이렇게 하얗게 나오는 거 처음 봐. 음, 너무 맛있네. 내 맘에 쏙 들었어. 아, 고마워. 선지 좀 줄게.
머리카락이랑 같이 먹고 있어.
단호박 한 줄. 그 선 진해지는 거 보면 너무 얄밉지 않나요? 저는 이제 산부인과를 변경하기 위해서 이전에 다녔던 산부인과의 진료 기록들과 검사 결과지를 받아왔습니다. 이걸 가지고 다음 병원에 제출을 하면 새롭게 다시 검사를 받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고맙습니다.
두 그릇 각이지 뭐야. 나 어제랑 옷 똑같아. <laughs> 똑같아서 지금 같은 날인 줄. 이거 고춧가루가 국내산이야. 이런 데 많이 없는데. 와, 이거 보아하니 김치를 한번 볶았어. 어. 와, 존맛탱. 어, 맛있다.